안녕하세요. 오늘은 챗GPT 사용할 때 반드시 같이 사용해야 되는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것만큼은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프롬프트 지니. 제가 이전 영상에서 5분 안에 알려주는 챗GPT 사용법 영상에서 중요한 기능이라고 소개를 드렸죠. 만약 첫 번째 영상을 보신 분들은 두 번째 추천 기능으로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챗GPT에게 질문을 할 때 한글로 사용해서 질문해도 답변을 주거든요. 근데 챗GPT가 이해하고 이거를 답변을 주는 정확도가 조금은 떨어져요. 왜냐하면 챗GPT가 영어로 학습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좋은 답변을 위해서는 영어로 묻고 답을 받는 게 퀄리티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파파고를 써서 번역을 해도 되는데 이거를 매번 하기에는 좀 번거로우니까 이 기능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 게다가 번역 기능 자체도 GPT에게 해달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GPT 자체가 자연어 처리 모델 기반이기 때문에 번역 알고리즘이 상당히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사용자는 한글로 입력을 하고 답변을 받는데 실제 GPT는 영어로 소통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답변의 퀄리티도 향상되고 너무 편리하니까 꼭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원문과 번역이 같이 출력되므로 어색한 부분이 있는지 조금 비교하면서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DeepL 프로그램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걸 함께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원하는 부분만 그 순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번역 프로그램이 있어요. 나름 유용해서 저는 자주 사용하고 있고요. 해석이 잘 되었는지 크로스 체크도 할 수가 있고 그때그때 바로 해석하고 싶을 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확장 프로그램은 웹챗GPT입니다. 이 챗GPT라는 게 인터넷과 연결되어 있지가 않고 2021년의 과거 데이터까지만 학습했기 때문에 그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는 대답을 못 해줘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2022년에 한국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줘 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라고 나오네요. 2021년, 2022년 1월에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되었다. 21년 전까지만 사실상 업데이트 된 거다 라고 알려주네요. 그런데 웹 연결을 시켜서 따끈따끈한 정보들까지 포함해서 알려주는 게 바로 웹챗 GPT입니다. 옛날 정보를 줘도 무방하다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게 최근 정보도 필요한 순간이 우리에겐 꽤 많잖아요. 과거 사실만을 질문할 뿐이 아니라면 꼭 깔아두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거 깔면 최신 검색 엔진의 결과도 포함하기 때문에 정확도도 향상이 돼요. 이걸 크롬에 추가해 주시고요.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 웹 액세스 이거를 켜주고 검색을 하면 이제 2022년 이후에 이제 데이터도 학습해서 바로바로 알려주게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2022년 한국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맞는지는 실제 검증을 해봐야겠지만 네이버나 구글 같은 데에서 학습해서 가져온 거겠죠. 자, 근데 이거를 챗GPT 화면뿐만 아니라 구글이나 이제 네이버에서도 같이 검색을 해줘요. 그런 기능도 하거든요. 자, 2022년 주요 이슈 한번 쳐볼게요. 자, 웹챗GPT가 구글 내용뿐만 아니라 오른쪽에 웹챗GPT 내용이 있죠. 검색하면서 GPT 내용도 우리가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서 검색 사이트와 비교를 하면서 정보를 찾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깔고 있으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챗GPT에 로그인이 돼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원할 때만 검색을 해주고 평소에 안 나왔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세팅에 들어가서 이게 AI 응답 표시 시기 항상 물음표 수동이 있는데 이 물음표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나는 검색할 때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이 물음표를 넣어줘야 같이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예전에는 크롬용 챗GPT라는 게 있어서 이거를 깔아서 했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웹 기반으로 대답을 해주지가 않고 그냥 크롬에서 검색한 거를 챗GPT도 또 한 번 대답을 해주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웹 검색을 하지 말고 그냥 대답하길 원한다면 이 웹 액세스라는 거를 꺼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당연히 대답을 못 하겠죠. 2021년 데이터까지 학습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이 챗GPT가 끌어온 정보가 어디서 갖고 왔는지 그런 출처를 알려주게 돼요. 이 번호 써있는 게 바로 출처고요. 하나 들어갈까요? 그러면 아, 이런 데에서 보고 그 대답을 해줬다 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AIPRM입니다. 이게 뭐냐면 공유된 템플릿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하는 거예요. 일종의 내가 추구하는 방향과 맥락을 이해하는 그런 AI로 만들어준다는 의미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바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AIPRM을 설치를 하게 되면 홈화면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템플릿들을 사용해도 되고 내가 템플릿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영어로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한국어로 번역 누르면 어떤 건지 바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우리는 처음이기 때문에 기존 템플릿을 우선 사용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의 업적에 대해서 알려줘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예상했던 내용입니다. 뭐 이순신 장군이 어땠고 어떤 전략이 있었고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내용을 알려주죠. 자, 다시 돌아가서 자, 그러면 이제 유튜브 스크립트 크리에이터 이런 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동일하게 치면 이제는 유튜브 스크립트에 맞는 내용을 넣어주게 됩니다. 자, 보시면 아까랑 많이 결과가 다르죠? 아까는 그냥 일반적인 대답을 해줬다면 이제는 유튜브 스크립트에 쓸만한 내용으로 제목을 짜주고 뭐 음악은 어떻고 뭐 1부, 2부, 3부 이렇게 나눠가지고 어떤 식으로 구성하면 될지 콘티를 짜주는 그런 형태가 됐죠. 자, 이번에는 다른 예시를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걸로 할 거냐면 one click으로 이제 책을 써달라 라는 내용인데요. 자, 똑같이 이순신 장군의 업적 이렇게 보시면 책 제목, 그 다음에 어떤 챕터가 있는지 나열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책 속에 뭐 1장은 대략 이런 식으로 시작한다, 뭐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2장, 3장 계속 요구를 하면 계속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대답에서 뭐 스크립트를 짤 때나 책을 써달라고 할 때 AIPRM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형태로 글을 작성할 건지, 뭐 내용을 어떻게 구성할 건지에 대해 부연 설명을 구체적으로 계속해줘야 돼요. 근데 이 AIPRM을 사용하면 바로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자면 원하는 내용과 맥락에 맞게 템플릿이 지정이 되어 있고 사용할 목적에 맞는 템플릿을 사용하면 훨씬 더 원하는 대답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추천하는 확장 프로그램 기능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사용자는 한글로 입력을 하고 답변을 받는데 실제 GPT는 영어로 소통하게 만들어주는 프롬프트 지니가 있고요. 두 번째는 최근의 데이터까지 포함해서 알려주고 검색 사이트에서 본인의 답변도 줘서 비교할 수 있게 해주는 웹 챗GPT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템플릿 형태로 프롬프트를 줘서 효과적인 명령이 가능하게 해주는 AIPRM이 있습니다. 다른 기능은 몰라도 프롬프트 지니, 웹챗GPT, AIPRM 이것만큼은 꼭 설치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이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